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물이에요.
와,
<laughs> 아니, 좋은 거 아니야. 안경 마음에 드세요? 지금 쓰고 계신 거?
지금 쓰고 계신 안경 설마.
제가 드린 거예요.
아, 진짜요?
아,
안경.
아,
제가 이 안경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.
아, 정말 저- 많이 쓰셔가지고 너무 좋아요.
네. 아, 미지님이시구나.
네. 피어싱도 제가 드린 건데.
그죠?
네.
저희 모든 소품들을 다 담당해요.
<laughs>
피어싱 원래 계속 하고 다니는데,
네, 무대 올라갈 때는 빼시는 거죠?
제 이미지랑 잘 안 맞는다 그래서 요즘에는 빼고, 빼고 있거든요.
네. 그리고, 아, <laughs> 이거 죄송해요.
<laughs>
좀 오글거리지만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혹시 슬로건에도 좀 해주실 수 있어요?
아, 네.
<laughs> 노래 너무 좋아요.
무슨 노래가 제일 좋으세요?
저요, 저 웃음이 안녕이 제일 좋아요. <laughs>
예, 지금 계속 물어보고 있는데 다 똑같, 똑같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.
네. 뭐가 제일 인기가 많아요? 아, 아, 그래요? 다 달라요?
지금 다 달랐어요.
어, 저는 웃음이 안녕이 제일 좋더라고요.
<laughs>
고백도 좋고. 아, 감사합니다. 저 악수하고 포옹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?
감사합니다. 어, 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머, 어머, 좋겠다.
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계속 응원해주세요.
네, 안경 많이 쓰세요. 저 더 이쁜 걸로 사드릴게요. 나중에.